오늘은 어린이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다시 한번 어린 자녀들과 교회 어린이들의 소중함을 그런 깨닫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 오늘 주신 또 본문 말씀과 같이 어린이로부터 우리가 이제 배울 것이 있는데 그 배워야 될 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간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본문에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어린, 어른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한 어린아이를 그 어른들 중심에 세우시고 이렇게 또 가르침을 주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제 어른들의 그 중심에 어린아이 하나를 이렇게 세워놓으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돌이켜 누구든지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중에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돌이켜라는 말입니다. 너희가 돌이켜 누구든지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돌이켜가 뭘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아, 이 돌이켜가 결국 회개잖아요. 회개라는 것이 돌이킬 회자지 않습니까? 고쳐서 돌이킨다. 자, 그리고 결국 아, 예수님이 이게 지금 회개를 말씀하신 거구나. 어린아이들을 세워놓고. 그렇습니다. 완전한 방향전환, 진정한 회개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로 인생의 방향을 전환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어린아이 비유를 통해 이것을 말씀하시고자 한 겁니다. 영적인 어린아이가 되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자, 일 절부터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천국에서 서로 누가 크냐 그 문제 갖고 지금 싸우고 있었어요. 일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서로 다투고 있었습니다. 신경전을 벌이고 있었던 겁니다. 그들 생각에 적어도요, 자기들이 이제 예수님의 핵심 멤버들 아닙니까? 이 열두 제자니까 핵심 멤버 중에 이제 한 사람이니까 천국 들어가는 건 뭐 당연직이고요. 뭐 노회를 가도요, 노회장님하고 노회 서기는 뭐 이렇게 총회 갈 때 당연직으로 아예 뽑아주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천국 들어가는 건 당연한데 이제 천국 가서 누가 이인자가 될 거냐 일인자가 될 거냐 뭐 이제 이런 거, 예수님 다음에 이제 누가 이제 그 영의정 자리 좌의정 자리 차지할 거냐 이거 갖고 서로 신경전을 벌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제대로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제자들의 착각이었습니다. 뭐 우리 속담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칫국부터 마시고 있다고, 그런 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더 이상 지켜보실 수 없으셔서요, 예수님께서 본문 말씀과 같이 한 어린아이를 세워놓으시고 이렇게 중요한 교훈을 주신 겁니다. 자, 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본문 삼 절 우리 큰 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천국에서 무슨 자리만 건 그만두고 천국 자체를 못 들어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목사가 되었다고, 장로가 되었다고, 안수집사, 권사, 뭐 서리집사가 되었다고 그것이 천국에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건 아닙니다. 그것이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는 뭐 티켓도 아닙니다. 천국은 영적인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들어간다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적인 어린아이가 되어 있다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 오늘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요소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모습들은 어린아이들을 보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모습인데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 세 가지, 이제 들어야 될 세 가지 요소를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좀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어린아이로부터 뭘 배워야 되느냐? 순수한, 순수한 이 영혼이 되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순수한 영혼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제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의 가장 첫 번째가 되는 공통점이 있어요. 아이들은 순진해요. 순수해요. 이 순수하다, 순진하다, 이 말씀 뭐냐면요, 그냥 어른들, 뭐 특히 부모들, 이렇게 어른들이 하는 말을 그냥 그대로 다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순진하니까, 순수하니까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 나이가 들고 점점 인생을 경험하고 뭐 사람들한테 뭐 사기도 당해보고 배신도 당해보고 뭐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그 일을 당해보면서 사람들이 점점 어떻게 되냐면 그 순진한 것이 아니라 이제 그 반대로 가죠. 닳고 닳아요. 잘 안 믿어요, 사람들 말을. 근데 아이들은 안 그렇거든요. 아이들은요, 정말 순수하게 받아들이고요. 특히 부모의 말은요, 거의 뭐 절대적입니다. 어릴수록 더욱더 그런 모습이 뚜렷하죠. 그래서 어린이 교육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녀들 신앙교육 잘 시키셔야 된다는 거. 어렸을 때 자녀들 신앙교육 잘 시키는 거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자녀가 어릴수록요, 이 신앙교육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런 면에서 어머니 복을 제대로 받은 사람 한 사람을 소개하고 싶은데 그 사람이 여러분 잘 아시는 아브라함 링컨입니다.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아브라함 링컨. 링컨은요, 그 링컨의 어머니가 낸시 여사거든요. 이 낸시 여사가 굉장히 그 어려워, 어려웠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이 아브라함 링컨을 하나님 말씀으로 잘 가르쳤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 낸시 여사가 아브라함 링컨 아홉 살이었을 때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소천하게 됩니다. 그때 낸시 여사가 유언으로 남긴 말이 뭐냐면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 손을 잡고 그랬답니다. 엄마는 너를 두고 이제 하나님 나라를 먼저 가야 되는데 나는 네게 좋은 집도 뭐 땅도 뭐 재산도 물려줄 것이 없다. 그런데 이거 하나만은 꼭 물려주고 싶은데 이게 가장 중요한 거다 하면서 성경책을 갖다가 이렇게 그 유산으로 물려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브라함아, 부디 원한다. 너는 한평생 이 성경책을, 이 성경 말씀을 보배로 삼고 재산으로 삼고 양식을 삼아서 이 교훈대로 살거라. 그러면 내 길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실 것이다. 마지막 유언으로 갖다가 그렇게 해버렸으니 아브라함 링컨이 그 말씀을 그냥 가볍게, 아무리 어려워도 가볍게 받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엄마를 다시 만날 걸 생각하면서 열심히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러다가 아버지가 재혼을 합니다. 재혼을 했는데 그 엄마 이름은 또 사라입니다. 새 엄마 이름도 사라인데 그 엄마도 또 잘 만났어요. 그 엄마도요, 그 아브라함을 말씀으로 잘 키우는 거예요. 사실 아브라함의 아버지는요, 그냥 아브라함이 좀 뭐 장작이나 패면서 대충 그냥 시골에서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엄마도 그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보, 이 링컨은 지금 내 아들 아닙니까? 링컨을 낳아준 엄마도, 링컨을 낳아준 엄마도 이렇게 성경 말씀을 잘 키워서 이 아이를 위해서 축복하면서 길렀는데 우리가 그렇게 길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도 그렇게 기르겠습니다 하면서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말씀 가운데서 키운 것입니다. 나중에 링컨 대통령이 이렇게 회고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가장 큰 복은 두 어머니를 만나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두 어머니께서 나에게 남겨주신 가장 위대한 유산은 바로 이 하나님 말씀인 성경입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미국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최고로 존경받는 대통령이 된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신앙교육은요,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특히 어린 자녀들을 두신 부모님들은요, 코로나 시대 속에서 자신의 신앙도 잘 지키셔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녀들의 신앙교육도 더욱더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그 자녀 교육을 어떤 교회에서 시키는 것이 뭐 제일 중요한 줄 아는데 교회의 교육도 중요합니다. 교회의 교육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부모의 교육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부모가 그 가정에서 얼마만큼 스스로 모범을 보이면서 말씀 가운데 사는가, 얼마나 어떤 그런 부분에서 함께 그 아이들 교육을 시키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지 일주일에 교회 한번 와갖고 잠깐 예배드렸다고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꾸 다른 데다 핑계대지 말고 내 스스로 어떤 그런 부분들에서 아이들과 예배도 드리고 어쨌든 기도도 해주고 본인들이 먼저 좀 본을 보이시고 이렇게 되다 보면 다 그 부모 따라서 어떤 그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자리로 이렇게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영적인 어린이의 삶을 살기 위해서요, 어린아이들처럼 순수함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 순수한 믿음과 순수한 사랑과 순수한 섬김을 회복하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이렇게 강조하여 말씀드린 이유는요, 그것은 저 자신을 돌아볼 때도 신앙의 순수함을 잃어버릴 때가 많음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죄악 많은 이 세상을 살다 보니까요, 어느새 순수함이 사라지고 불순함으로 가득한 상태가 될 때가 많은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 가졌던 이 순수한 마음으로 신앙생활하지 못하고 있음을 발견할 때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신앙의 순수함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까? 오늘 어린아이를, 아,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다시금 신앙의 순수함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아이들을 보세요. 이 아이들을 보면 정말 그 순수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때묻지 않은 거. 예수님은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거든요. 어쩌면 너 이렇게 닳고 닳았냐? 어쩌면 너 이렇게 다 이렇게 이해타산적이냐? 어쩌면 그렇게 이런 소리 듣지 않고 참 나이는 들어도 계속 순수하구나. 순수함은 좋은 겁니다. 순수한 믿음 생활 하는 거 중요한 거죠. 자, 두 번째, 어린이처럼요, 하나님만 굳게 의지하는 사람이 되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굳게 의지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에게 나타나는 또 하나의 공통점이 있다면 부모를 굳게 의지하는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어릴수록요, 부모에 대한 믿음은 거의 절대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실제 갓난아기가 되면요, 엄마 없이는 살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은 좀 참 두렵게 여기는데요. 자, 본문 삼 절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본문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어야 천국에 들어간다고. 이걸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거든요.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절대로 어린아이들과 되지 않으면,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 들어가기 어렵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린이들과 같은 태도를 취하지 않으면요, 아예 천국 자체를 못 들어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본문 삼 절 후반절을 다시 보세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떻게 되면요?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자, 그러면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뭘까요? 그것은요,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큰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큰 믿음은 주님을 굳세게 붙들고 의지하는 것, 하나님을 의심 없이 믿는 것, 그런 큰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 본문에 나오는 어린아이라는 말은요, 그 헬라어로 파이디온 그러거든요. 파이디온은요, 그 젖을 뗐을 때부터 한 일곱 살 전까지, 그때 그 어린 아이들, 그 아기들부터 해갖고 좀 어린이들을, 어리, 아주 어린 어린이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만 살지 못하고 부모에게 전적으로 의존해야만 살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바로 요때의 나이죠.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전적으로 부모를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 없다는, 살 수 없는 이 어린아이 비유를 드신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요, 다음과 같은 영적인 메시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주님, 주님 없이는 한순간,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오 주님, 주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아멘.
아멘.
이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이들이 부모 없이는 살 수 없듯이, 오 주님, 우리도 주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입으로 고백하는 분들은 많은데 삶 속에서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이요, 얼마든지 주님 없이 살 수 있어요. 얼마든지 주님 없이 살 거라는 태도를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서 먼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부모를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어린아이들의 마음을 본받아서 주님을 향한 나의 마음이 아버지 되시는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주님을 붙잡는 삶, 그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어떤 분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렇게 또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아, 목사님, 천국은 예수님 믿어야 들어가는 건데 자꾸 이런 식으로 뭐 어린아이가 되어야 들어가는 겁니까? 어린아이가 되어야 들어가는 게 맞는 것이요. 예수님 믿는 건 당연한 건데 그 예수님 믿는 믿음조차도 어린아이 믿음이 아니면 갖지 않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살 수 있고, 아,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 없이 얼마든지 살 수 있고, 그럼 그 사람이 예수님 믿는 겁니까? 예수님 믿는 게 바로 영적인 어린아이처럼 되는 거와 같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난 살 수 없습니다라는 그 고백을 갖고 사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어린이처럼요, 주님께 순종을 잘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순종을 잘하는 사람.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요, 어린이들의 바람직한 성품 중에 하나이죠. 많은 부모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래도요, 우리 애들 보면 순종 잘 안 하는 것 같은데요. 말 안 들을 때가 얼마나 많은데요. 이렇게 말하기로 하는데, 여러분 본인을 들여다보세요. 본인보다 말 안 듣나? 애기들이 그래도 말 잘 듣는 거예요. 어떤 때는 막 되게 속상한 것 같잖아요. 말 안 들어가고 어쩜 이렇게 말 안 듣나? 자기는 더 말 안 들으면서. 신앙생활에서 하나님 말씀도 안 듣잖아요. 하나님 말씀도 실천 안 하잖아요. 그래도 아이들은요, 정말 실천 많이 하는 거예요. 때로는 부모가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해서 못하는 걔들이 못하는 것이지, 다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돼, 능력이 안 돼서 못하는 건데 자꾸 왜 안 된다, 안 된다, 못한다, 못한다, 말 안 듣는다, 말 안 듣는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도요, 말 잘 듣는 존재가 어린아이들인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순종 잘하는 것이죠.
제가 아까 그 예배 전에, 아니, 아니, 예배 드릴 때 제 종재 보고 너무 기특해서 웃었어요. 종재가 지금 저 이제 뒤에 이제 우리 이, 이, 이제 유아실에 있는데 들어오자마자 우리 이제 정지영 권사님이 이제 아동부 이제 선생님이시니까 부장님이시니까 뒤에서 거기서 이렇게 배꼽 인사를 하고 그 와중에 가더라고요. 어, 배웠으니까 그러는 거잖아요. 배웠으니까. 인사 잘해야 되니까 인사 잘하고 그 순종하는 그게 순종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기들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아, 쑥스러워서 그런지 뒤에서 이렇게 인사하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기특하고, 예, 그래서 아, 어린이 주일날 참, 어, 이 좋은 예를 하나 또 주었구나. 그러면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순종 잘하는 것이 그래도 아이들인 거죠. 그러다가 이제 사춘기 되면서 약간 좀 삐딱해져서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이지, 어리, 어릴 때는 말 잘 듣죠. 실제로 예수님께서도요, 어린 시절 부모에게 순종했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이 그 말씀이 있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것은 자녀들이 부모에게 이렇게 순종 잘할 때 부모들은 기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이 어린이들과 같이 순수한 믿음 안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 잘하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믿음 안에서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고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순종하는 삶을 산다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누구한테 안 쉬웠냐면요, 교만한 사람은 정말 순종하기 어려워해요. 교만은 다툼만 일으킨다는 잠언서 말씀도 있는데요, 이 교만하면 순종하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요, 순종을 잘하려면 본문에 말씀하고 있죠, 겸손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겸손하지 않으면 순종할 수 없다는 말씀을 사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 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여기서 자기를 낮추는 것이 바로 겸손해지는 겁니다. 자기를 낮춰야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한 번은 성자 어거스틴에게 어떤 사람이 와서 그 유명한 그 이제 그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신앙생활 잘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또 성자 어거스틴이 그 유명한 대답을 합니다. 겸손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신앙의 제일 되는 덕목이 뭡니까? 겸손이라고. 그럼 두 번째 덕목은 무엇입니까? 겸손이라고. 그럼 세 번째 덕목은 무엇입니까? 겸손이라고. 이 성 어거스틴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는 말이 뭐냐면요, 천사를요, 천사를 마귀로 만드는 것이 교만이고 인간을 천사로 만드는 것이 겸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여러분이요, 겸손해지잖아요. 여러분은 천사처럼 되는 거고요. 어느 날 교만해지잖아요. 마귀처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또 하는 말이 이런 겁니다. 모든 미덕의, 모든 미덕의 바구니가 겸손이라고. 그래서 모든 것을 겸손의 바구니에 담을 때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의 말과 같이 여러분들 지식도요, 겸손의 바구니에 담겨져야 가치가 있는 겁니다. 능력도 돈도 아름다움도 권력도 마찬가지입니다. 겸손의 바구니에 담겨야 제 빛을 발하는 거고요. 가치가 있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이런 말을 했죠. 세상에 못 볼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만한 사람이 지식 많은 것, 교만한 사람이 많이 가진 것, 교만한 사람이 세상 권세 누리고 있는 것. 정말 볼 수가 없을 정도로 그렇지 않습니까? 뭐 험악한 말을 제가 할 수가 없으니까. 정말요, 막 교만한 사람이 돈 많은 거 정말 볼 수가 없고요. 교만한 사람이 지식 많아갖고 자꾸 그 입 벌리면서 이야기하는 거 보면 볼 수가 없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요, 확실히 하나님 주신 것도요, 겸손의 바구니에 담겨야 복이 되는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지, 아, 그릇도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겸손의 그릇에 다 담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겸손의 그릇에 다 담을 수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정말로 겸손해야 또 그리고 순종할 수 있고, 순종해야 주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 되고 천국에서도 큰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어린이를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아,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겸손하게 해주시고 이 어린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자녀들을 둔 부모님께 말씀드리시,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있습니다. 이건 어린아이를 위한 문제인데요. 자녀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면 용납과 격려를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용납하는 걸 잘 하셔야 돼요. 용납함과 격려를 많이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용납하는 것이고 격려하는 것인데요. 왜 그런가 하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격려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비난받고 싶은 사람 여기 손 들어보세요. 아멘 해보세요. 아멘. 뭐 졸다가 아멘 하는 사람 있으려나 몰라도 비난받고 싶은 사람 없고요. 꾸지람 받고 싶은 사람 없고요. 다 칭찬받고 싶고요. 격려받고 싶어 합니다. 어떤 분 칭찬해주면 교만해서 안 된다고? 아니요. 칭찬받고 싶으면 자기도 칭찬받고 싶잖아요. 자기도 격려받고 싶잖아요. 위로받고 싶잖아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문제, 문제가 뭐냐? 고치려 하면 안 고쳐진답니다. 바꾸려 하면 안 바꿔진답니다. 우리 자꾸 다그쳐서 바꾸려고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도 누군가 계속 여러분 다그치고 혼내켜서 바뀌어집니까? 안 바뀌어집니다. 오히려 칭찬은 고래도 춤춘다고 하잖아요.
오히려 격려와 칭찬과 이런 긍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잘한다고 하면 잘하고요, 못한다고 하면 못하게 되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실제 그렇더라고요. 잘한다, 잘한다 하면 잘해지는, 잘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못한다, 못한다 계속 이렇게 부정적인 말을 하면 같이 이제 주눅 들어갖고 더 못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요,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앞에 보시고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이거 하나의 상징적인 표현이 돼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아이들이 내게 오는 걸 용납하라고. 자꾸 제자들이 막았거든요. 못 오게. 용납하라고. 근데 이 용납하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다 받으셔서 자꾸 자녀들과 어떤 그런 부분들, 사람과의 대인관계에서 용납하는 걸 잘 하셔야 됩니다. 받아들이는 걸. 너무 옳고 그름만 따져갖고 나는 뚝뚝 끊어내는 건 절대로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용납할 수 있어야 나도 용납함을 당하게 되는 거죠. 서, 사람은 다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고 그런데 허물도 있고 그러잖아요. 용납하지 못하면 나중에 나 혼자밖에 없어갖고 혼자 무인도 가서 혼자 살아야 돼요. 왜냐면 나도 용납 못 당할 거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용납하라는 겁니다. 하여튼 저는 지난주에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두 사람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한 사람이 누구냐면 지존파 두목 김규환 아시죠? 그 다음 또 한 사람은 레이건 대통령. 제가 왜 김규환 이야기를 하냐면 그 사람을 옹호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그 사람이 이제 한적인 뭐 그냥 하나의 예를 드는 거예요. 이 김규환이 스물다섯 살 때 그 엄청난 그 일을 저질렀잖아요. 그 연쇄살인하고 막 난리 났었잖아요. 구십삼 년도도 구십사 년도까지 그냥 그 여러 명 죽이고 막 이렇게 해서 그때 정말 난리 났어요. 지존파. 그 두목이 김규환 스물다섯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그 부하들이, 그 조직원들이 뭐 스무 살짜리도 있고 스물한 살짜리 그런 애들이 모여 여섯 명인가 모여갖고 그 나쁜 짓을 한 거예요. 근데 그 김규환이 이제 사형을 당했을 때, 사형 당하기 전에 이제 그 옥중에서 전도를 했거든요, 누군가. 그래서 김규환이 결국 나중에 회개를 한 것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 말씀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이제 그 나중에 눈물을 흘리면서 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저는 그건 진심 같아요. 자기가 이제 물론 자기 변명하는 거지만 뭐라고 했냐면, 제가 만약에 그때 그 선생님 그 말 한마디 아니었으면 저는 달라졌을 수 있습니다. 그 무슨 말인가 했더니, 이 초등학교 때요, 학교를 갔는데 크레파스를 갖고 와서 미술 시간에 했는데 크레파스를 살 돈이 없어갖고 그냥 간 거예요. 너무 가난했대요, 이 김규환 그 집이. 근데 선생님이 그걸 모르고서 자꾸 안 가져온다고 준비물. 근데 또 애기들도 자존심이 있잖아요. 자존심이 있으니까 그냥 오늘 깜빡 잊고 안 가져왔다고 그러는 거예요. 깜빡 잊고 안 가져왔다, 안 가져왔다. 그 나중에 선생님이 화가 나갖고 막 혼내키면서 뭐라고 했는가 하면, 정말 정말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랬대요. 야 이놈아, 그 준비물 그렇게 하면 훔쳐서라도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어떻게 한 번도 안 갖고 와야 돼. 훔쳐서라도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야.
그 한마디가 너무 그냥 가슴에 꽂혀갖고요. 그때부터 자기는 사실 그때부터 삐뚤어지고 훔치는 걸 했고 막 오, 뭐 무슨 마음인지 몰라도 훔치는 것도 했고 막 그러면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만일 그때 그 아이를 잘 받아줄 수 있는 한 사람만 있었어도, 용납할 수 있는 그 한 사람만 있었어도, 누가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살인마로 태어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 어떤 그런 사람들도 다 환경에 따라서 바뀌어지는 거더라고요. 한 사람 잘 만나면 이렇게, 한 사람 잘못 만나면 이렇게. 제가 그래서 레이건 대통령이 생각나더라고요. 레이건 대통령도요, 굉장히 어려운 집에 태어났어요. 구두수성공이에요, 아버지가. 고등학교 졸업하고요, 형편이 어려워서 뭐 대학 진학은 꿈도 못 꾸고 직장 잡으러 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몽고메리, 아, 몽고메리워드 백화점에 그 이제 그 면접을 보러 갔는데 또 보기 좋게 뚝 떨어진 거예요. 그 자꾸 낙심이 되는 거예요. 낙심이 돼갖고 이제 투덜투덜하고 이제 온 거예요, 집에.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위로를 해주시는데요. 그 안아주면서 그렇게 말하더래요. 얘야, 너무 낙심하지 말거라. 오늘 나쁜 일이 생겼기 때문에 내일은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야. 하나님은 나쁜 일을 통해서 선한 일을 만들어내기도 하시지. 이게 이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 말씀 같아요. 그런데 그 따뜻한 말이요, 얼마나 위로가 됐는지 그 말씀이 또 이분도 꽂힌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더 자신감을 갖고 낭망하지 않고 계속 시도를 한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아이오와주에서 있는 방송국에서 라디오 아나운서를 구한다는 광고를 하고 거기서 했는데 그게 된 거예요. 그리고 방송국계로 나가는 바람에 나중에 헐리우드에서 이제 인물도 좋으니까 헐리우드 배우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나중에 또 그 헐리우드 배우 돼갖고 나중에 대통령도 되고 하는 그런 과정까지 이제 역임하게 된 거죠. 대통령까지 역임하게 된 것입니다. 여하튼 레이건 대통령도요, 그날의 회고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때 백화점에 취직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나운서가 되고 영화배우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머니 말이 맞은 거죠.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녀에게 그렇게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쁜 일이 생겼기 때문에 내일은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이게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그런 말 아닙니까? 너 이번 안 된 거 보면 끝났어, 끝났어. 이렇게 하지 말고 내일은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내일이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이렇게 격려해주고 사랑해주고 실패도 용납해주고, 이 용납해주고 할 때 어떻게 보면 더 아이들이 바르게 잘 자라갈 수 있는 것이죠. 진짜요. 이게 말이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거더라고요. 말이라는 것이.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저희 부모님이 저에게 했던 말을 어렸을 때 생각하면 진짜 몇 가지 생각나는 단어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제가 잘 된 것도 있고요. 어떤 말 때문에 제가 시험 들어가고 못 된 것도 있고요. 주눅 들어서 지금 못한 것도 있고 또 힘이 나서 잘 된 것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게 말이 정말 중요한 거고요. 용납하심이 중요한 건데, 저는 지금 뭐 이제 다 부모님이 이제 다 지금 이제 천국 가셨으니까 근데 한 가지 마음에 딱 와닿는 게 하나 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정말 그래도 부모님이 저를 따뜻하게 대해주셨다는 거예요. 따뜻하게. 그 기를 죽이지 않고 따뜻하게 이렇게 대해주신 거. 그건 정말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직 어린이날 맞이해서 이렇게 어린 자녀들, 또 뭐 큰 자녀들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는 다 자녀니까요. 이렇게 따뜻하게 용납해 주시고 격려만 해주시고, 그게 진짜 사랑의 표현 아닐까요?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처럼 아이들도 더 사랑하시고 또 아이들의 그 모습을 본받아서 여러분도 더욱더 주님 은혜 가운데서 믿음 생활, 신앙생활, 영적 어린아이가 되어서 신앙생활 잘하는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